안녕하세요. 심여사 캘리포니아 필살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얼음 동동 시원한 식혜 만들어 볼게요. 에다가 밥 적당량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엿기름. 식혜할 때 엿기름이 있어야 돼요. 자루가 좀 큰데 밥솥 이렇게 넣고, 이제 엿기름을 붓고 자루를 이제 묶어주고, 잘 새어나오지 않게 묶어주고, 그러니까 밥 넣고 이거 엿기름 자루 넣고 뭐 생수를 부어줍니다. 여기다가 꼭 잠길 정도로 생수를 부어줘요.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밥알이 동동 떠요. 그러면 이렇게 자루만 이제 이렇게 건져내면 돼요. 뒤로 쫙 빼면서 건져줍니다. 자, 건져주고, 얘는 이제 물을 더해서
통으로 옮겨서 이제 물을 더 채워줍니다. 한 톨 이거 넣고 싶, 또 생강 맛을 <laughs> 너무 싫어해서 한 톨 넣어주면 좋은데 이거 조그맣게 한번 건져 놓고요.
밥알 조금
기, 뭐 계피도 넣는 집도 있는데 저희는 생강이나 계피만 나면은 싫어해서 계피는 못 넣고, 지금 생강도 아까 조금 넣은 거 조금 이따 빼낼 거예요. 오래 안 끓여도 되는데 한 이십 분 정도 끓이면 이 옆에 선이 약간 좀 내려가는 게 보일 때가 있어요. 그때까지 끓여요.
설탕, 음,
컵 넣어주고 한 컵 넣어줍니다.
탕 반 컵.
잘 달여줍니다. 잘 달여줍니다. 어, 완전히 끓인 다음에 설탕을 넣어야지, 안 그러면 끓지 않고 넘치는 수가 있어요. 우리 식구들이 다른 이 식혜에 다른 맛이 섞이는 걸 싫어하는데, 지난번에 사온 그 떡 만들 때 산 색소를 써보고 싶어서 한번 색깔을 만들어 보게. 비트 파우더를 조금 섞어서
여기다가 담아주고. 이게 통이 생각보다 크네요. 세 병을 만들려고 하는데 만들어 놓은 식혜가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자, 이만큼만 꽉 안 채우고 끓이기 전에 건져놨던 밥알 띄워줍니다. 밥알 동동 뚜껑 닫아주기 되겠습니다. 이번엔 이제 호박 파우더, 호박 가루를 타보겠습니다. 더 내고, 이거 호박 파우더 넣은 거 색을 더 내고 싶지만 맛이 이제 호박 맛이 강하면 식구들이 거부할 것 같아서 이 정도만. 자색 고구마 그냥 자색 오리지널 아무것도 안 넣은 거예요. 식혜. 둘이었던 남매가 이제 넷이 돼서 네 병을 만들었습니다.
자신 있는 거지. 일정이라고. 한 곳이라도 팔아야 그럴까? 토요일 일곱 시 종로 피카디리. 알겠는가? 네. 감사합니다.